자, 여기 523번 한번 보도록 합시다. 자, 요런 문제에서는 우리가 여기 x를, 그쵸, t분의 1이다. 요런 식으로 우리가 바꿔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이렇게 바꿨을 때 당연히 x는 t분의 1이니까 x분의 1은 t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러면 여기 이 limit 이 식을, 여기 있는 식을 요런 식으로 t에 대한 관련된 식으로 바꿔주실 수가 있는데 x는 t분의 1이라고 했었으니까 그래서 여기다가 t분의 1 이렇게 작성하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가로치고 여기 f 2 플러스, 자, x분의 1은 t라고 했죠. x분의 1은 t. 그래서 여기는 t 마이너스 f2다 이렇게 쓰시면 되는데, 됐지? 자, 지금 여기 x가 무한대로 가고 있죠. 그럼 볼게요. X가 무한으로 가고 있습니다. 그럼 x분의 1은 어디로 갑니까? 0으로 가죠. 0으로. 됐죠? 그러면 t라고 했었으니까 x분의 1은 그거는 0이라고 볼 수 있고 여기다 쓰기를 t는 0으로 간다. 이렇게. 그럼 얘를 다시 한번 작성하면 볼게요. limit t가 0으로 갔을 때 t분의, 됐죠? f 2 플러스 t 빼기 f2다. 이렇게 쓸 수 있고 이거는 미분계수 정의 형태니까 결론적으로 얘는 뭐다? f'2라는 거죠. 이렇게. 아, 그래서 여기 있는 얘는 우리가 f'2를 요구하는 거고요. f'(x를 먼저 구합시다. 그것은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그대로, 뒤에 거 미분, 앞에 거 그대로입니다. 그럼 앞에 거 미분하면 1 곱하기 x제곱 플러스 5 요거고요. 더하기 그 다음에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미분 2x죠. 거기에다가 2를 집어넣은 f'2라고 한다는 친구는, 자, 이 책에서라면 4 플러스 5 더하기 그 다음에 3 곱하기 6이죠. 아, 2니까 4겠네요. 6이 아니라. 그렇지? 그럼 계산하면 9 플러스 12니까 요거의 정답은 21이다. 4번이다. 이렇게 쓰면 되겠네요. 됐죠?